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합니다. 정부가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받을 판결금을 제삼자로부터 받는 방식으로 공식화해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교통수요관리평가에서 마포구가 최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대전시가 청년 인턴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경상북도가 구미 반도체 특화 단지 유치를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전 세계 섬을 가진 나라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세계 섬박람회가 여수에서 개최됩니다. 정부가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받을 판결금을 일본 기업이 아닌 제삼자로부터 대신 받는 방식을 공식화하면서 피해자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피해자와 유가족에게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거치겠다고 밝혔지만 피해자 측은 굴욕적 해법이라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정진석 한일 우원연맹 회장과 외교부가 주최한 강제징용 해법 토론회에서 피해자들이 받을 판결금 배상 방식이 처음으로 공론화됐습니다. 외교부는 일본 기업 대신 제삼자를 통해 피해자들이 우선 판결금을 받는 제삼자 대위변제 방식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은 이천십팔 년 일본 기업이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최종 판결했지만 판결 이후 사 년 이상 진척이 없는 상황에서 일단 현실적 방안을 모색했다고 외교부는 설명했습니다.
검토를 거듭할수록 핵심은 어떤 법리를 택하냐 보다 피해자들이 제삼자를 통해서도 우선 판결금을 받으실 수 있다, 받으셔도 된다는 점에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피해자 지원단체와 야권은 정부의 강제징용 판결금 배상 방안에 대해 강력하게 반발했습니다. 광주 지역에 기반을 두고 피해자 지원 활동을 펼치는 일제 강제동원 시민 모임과 시민단체, 그리고 야권 국회의원들은 정부의 방안이 피해자들의 인권과 존엄을 무시하는 행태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굴욕적 해법을 당장 철회하고 대법원 판결 이행을 위해 일본 정부에 당당하게 맞서라고 요구했습니다.
애꿎은 기업들 발 비틀어서 그것으로 대신하겠다고 하는 것입니까? 양금덕 할머니가 대통령한테 전하라고 했던 그 부탁이 한국 기업들 돈 뜯어다가 그것으로 대신하라고 했습니까?
정부가 피해자와 유족들에게 제삼자 변제 방식에 대한 수령 의사를 직접 묻고 동의를 얻겠다고 밝히면서 피해자 측의 반발은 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설을 앞두고 광양산 자락에서는 곶감 출하가 한창인 가운데 감 농가마다 곶감 만드는 작업으로 분주한데요. 전남 지역 곶감은 지난해 생육 환경이 워낙 좋아 품질 상태가 어느 때보다 우수합니다.
어른 주먹만한 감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새로 수확한 감을 매다는 농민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떫은 감을 따서 껍질과 꼭지를 벗긴 뒤 건조기에 넣고 말리기 시작합니다.
올해 곶감도 많이 생산하여 전국적으로 어, 많은 주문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당도도 좋고 그래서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는 오십 일 정도, 건조기에서는 일주일 정도면 쫄깃하고 달달한 곶감이 만들어집니다. 예전에는 대부분 야외에서 감을 말렸지만 눈이나 비, 미세먼지 등으로 인한 품질 저하 우려 때문에 최근에는 건조기를 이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서른다섯 개가 들어가는 일 호 곶감 한 상자는 오만 원, 스물다섯 개짜리 삼 호 한 상자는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선으로 가격은 지난해와 비슷합니다.
아직도 우리 그 곶감 사랑이 여전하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추운 겨울에는 곶감을 많이 찾고 계시고 또 우리 직거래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남도의 달콤한 겨울철 별미 곶감. 설을 앞두고 소비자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서울 도심관광협의회가 마포구를 포함한 서울 여섯 개 구를 관광도시 공동브랜드로 만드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관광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전략인데요. 마포구도 세계적인 관광도시로 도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울 도심관광협의회가 공동브랜드 개발을 통해 마포구를 세계적 관광도시로 만들기 위한 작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 도심관광협의회는 마포구, 종로구, 중구, 용산구, 성북구, 서대문구 총 여섯 개 구로 구성돼 지속가능한 관광 발전을 위해 이천십구 년에 구성된 행정협의회입니다. 협의회는 서울 도심부 관광지도 제작, 도심 관광협력을 위한 기초연구 추진, 홍보 영상 공동 제작, 온라인 가상 전시관 구성 등 다양한 공동협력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올해 회장구인 마포구는 새롭게 관광도시로 도약하겠다는 의지를 담아 공동브랜드를 개발하는 성과를 이루었으며 세계 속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는 도심 육 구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마포구가 서울시가 실시한 이천이십이 년도 교통수요관리평가에서 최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교통량 감축을 위한 사업 추진부터 많은 기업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한 결과입니다.
서울시가 스물다섯 개 자치구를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이 년도 교통수요관리 평가에서 마포구가 최우수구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으로 구는 서울시로부터 인센티브 이억 원 및 징수교부금 십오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교통유발 부담금, 기업체 교통수요관리, 교통수요 중점관리, 시책 추진 네 개 분야 열네 개 세부 지표를 대상으로 이뤄졌습니다. 교통유발금 징수 분야에서 마포구는 건축물의 실제 사용 용도에 따른 정확한 세금 부과를 위해 총 천삼백칠십 개 시설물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약 팔십사억 원을 징수해 구십팔 퍼센트의 높은 징수율을 달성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또한 기업체 교통수요관리 활성화를 위한 기업 맞춤형 교통량 감축 프로그램을 추진해 기업체 참여율과 이행률을 제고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가 청년 인턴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청년 구직자들에게 현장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더불어 중소기업의 인력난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전시가 이천이십삼 년 청년 인턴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과 청년 인턴 백사십 명을 공개 모집합니다. 청년 인턴 지원 사업은 청년에게 산업 현장 인턴 기회를 통한 정규직 취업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기업의 원활한 인력 수급을 돕기 위해 시행되고 있습니다. 대전에 위치한 상시근로자 오 인 이상 중소기업, 대덕특구 연구소 기업과 대전시 거주 만 십팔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미취업자 청년이면 신청이 가능하며 인턴 과정 참여자는 삼 개월간 해당 기업에서 인턴 근무를 실시하게 됩니다. 또한 대전시는 기업의 삼 개월간 청년 인턴 인건비를 지원하고 기업은 청년 인턴에 대한 사 대 보험 가입과 대전시 지원금을 포함한 임금을 지급합니다. 특히 올해는 참여자 교통비 지원 항목을 추가 신설했습니다. 참여 신청은 대전 일자리 시스템을 통해 예산 소진 시까지 상시 접수합니다.
대구시 금호강 르네상스 마스터플랜의 이천이십삼 년 선도사업 국비가 최종 확정됨에 따라 용역을 발주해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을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지난해 팔월 금호강 르네상스 마스터플랜을 확정하고 이천이십삼 년 선도사업의 국비가 최종 확정됨에 따라 이월 용역을 발주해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금호강 르네상스의 선도사업은 동촌 유원지 명품하천 조성사업, 디아크 문화관광 활성화 사업, 금호강 국가생태 탐방로 조성사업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사업비 팔백십억 원을 들여 추진합니다. 설계 용역은 내부 티에프팀과 외부 전문가로 이뤄진 자문단을 활용해 완성도를 높여 올해 안에 완료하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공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평창군이 이천이십삼 년도 군정 목표 실현을 위한 업무계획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돌아보고 금년도 중점 추진 주요 사업의 계획을 제시하는 자리로 군정 목표 실현을 위한 신규 사업, 공약사업 보고와 이천이십삼 년 평창군정 운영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군은 이번 보고회를 통해 민선 팔 기에서 중점 추진해야 할 핵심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세부 계획 수립과 국도비 확보에 총력을 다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특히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에 부응하는 평창 발전 전략과 지방 소멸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방안 모색, 안정적인 농촌 인력 수급책 마련 등에도 행정력을 집중하여 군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노력할 예정입니다.
농가 소득 증대는 대부분 농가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인데요. 농가의 어려움은 덜고 농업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횡성군 농업기술센터의 이천이십삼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이 실시됩니다.
이번 교육은 횡성군 농업인 및 예비 농업인을 대상으로 농업기술센터와 읍면 행정복지센터 등에서 이뤄집니다. 지역 실정에 맞는 품목별 핵심 기술 교육과 기후변화 대응 작목으로 한우, 농기계 안전, 참깨, 들깨 등을 교과목으로 편성해 스물한 과목 삼십칠 회를 추진하는데요. 교육 첫날인 일월 십일 한우를 시작으로 식량작물, 채소, 과수, 농기계 교육 등을 실시하며 교육을 희망하는 농업인이라면 누구나 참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관내 유망한 인재들의 농업 분야 진출을 촉진하기 위한 후계 농업경영인 청년 후계농 영농정착 지원 사업이 실시됩니다. 후계 농업경영인 청년 후계농 대상자로 선정되면 세대당 최대 오억 원 한도의 농지 및 시설 등을 위한 육성자금을 융자 지원 받을 수 있고, 청년 후계농 선발 시 독립경영기간에 따라 최대 삼 년간 매월 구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까지 영농정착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접수는 일월 이십칠일까지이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횡성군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청도 소식 전해드립니다. 충북도가 철도 업무 기능 강화를 위해 교통정책과에서 교통철도과로 직제를 개편하고 철도 현안 사업에 도정 역량을 결집해 레이크파크 르네상스를 선도할 계획입니다.
충북도는 대전, 세종, 충북광역철도의 청주도심 통과 노선 확정을 최우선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핵심인 중부내륙선 충주 문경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 중이며 사업 완료 시 충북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수서 광주 복선전철 사업 지연으로 중부내륙선의 수서 직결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됨에 따라 판교 직결을 위한 사업이 이천이십사 년 완료를 목표로 추진 중이며 이용객 편의성이 대폭 강화될 전망입니다. 도 관계자는 충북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완성을 위해 진행 중인 철도 사업의 적기 추진은 물론 신규 사업 발굴에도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충북도가 오는 설 명절을 맞아 이천이십삼 년 설 명절 종합대책을 수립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이십사일까지인 특별대책 기간 동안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종합대책으로 서민생활 물가 부담 완화와 주민생활 안정 등 다섯 개 분야 열여덟 개 세부 과제를 추진합니다. 특히 지역물가 안정대책반을 운영하는 한편 성수품에 대한 품질관리 등 설 장바구니 물가관리에 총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북도 민생사법경찰팀은 설 명절 소비가 많은 식품에 대해 단속 및 계도 활동에 나섭니다. 중점 단속 사항은 유통기한 경과와 사용할 수 없는 원료식품 제조 등이며 이에 더해 청소년 유해 매체물 배포 금지 등의 법규 준수사항 이행 여부도 확인할 예정입니다. 도는 단속 결과 경미한 사항은 계도할 계획이며 중한 위법 행위가 적발될 경우 형사입건 후 수사에 검찰에 송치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설 특별교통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불법행위 지도 단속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도 재난안전상황실을 이십사 시간 운영하며 전 소방관서에서 연휴기간 특별경계근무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국회의원 회관에서 반도체 산학연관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미 반도체 특화단지 유치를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구자근, 김영식 국회의원이 공동 주최했으며 경북도, 구미시, 경북 반도체 산업 초격차 육성위원회 등이 주관했습니다. 이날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 양향자 국민의힘 반도체 특위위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구미 반도체 특화단지 발전 방안을 제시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현권 금호공과대학교 교수가 구미 반도체 특화단지 추진 전략을 발표하며 반도체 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 전략을 제시했으며 반도체 경쟁력 강화에 대한 패널 토론도 펼쳤습니다. 한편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는 반도체 특화단지가 경북으로 지정되면 혁신 생태계 구축과 균형 발전을 꾀할 수 있다며 도는 구미를 중심으로 반도체 산업 허브를 구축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새롭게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가 신년 기자간담회를 갖고 확실한 지방시대를 열어가기 위한 방향을 밝혔습니다. 이철우 시도지사협의회장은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간 과감한 정책혁신 경쟁을 펼쳐 국가 대개혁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실현해야 한다며 올해 추진할 사 대 핵심 과제와 오 대 실천 과제를 밝혔습니다. 사 대 핵심 과제는 지방시대 실현, 지속가능 지방정부 오 대 과제 실천, 지방외교법 제정, 지방주도 국가 대개혁입니다. 먼저 지방시대 실현을 위해선 중앙지방협력회의를 실효화하고자 지방지원단을 설치 운영해 지방정부가 주도하는 지역혁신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기능 재조정은 보충성의 원칙을 엄격히 적용할 것을 국가에 요구하고 국가 행정 효율성 확보를 위해 특별 지방행정기관의 일괄 지방이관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철우 시도지사협의회장은 국회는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균형발전에 관한 특별법 수정안을 신속하게 심의 처리하고 정부는 공공기관 이전을 신속하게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선거구제 도입 필요성을 강조하고 국회가 정개특위를 출범시키면서 새해 정치개혁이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광주에서 아래로부터의 정치개혁을 위한 움직임이 시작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민주당 광주광역시당이 처음으로 정개특위를 출범시키며 지역민의 정치개혁 열망에 앞장섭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이 정개특위를 출범시킵니다. 특위위원은 시민사회단체와 학계 등 스물일곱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국회의원 중심이 아닌 아래로부터의 정치개혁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뭐 중대선거구제든 연동형 비례대표제든 여러 가지 방안이 있을 것인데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중앙의 정치개혁 특위에다가 저희들이 건의를 해 나갈 계획입니다.
광주 정개특위 위원들은 정치 전반의 변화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중대선거구와 연동형 비례대표뿐 아니라 지역정당을 출범할 수 있는 법적 토대, 또 국회의원 기득권 포기와 의원 정수 증가도 함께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현행 국회의원 수에 맞춘 정당 보조금을 득표율 기준으로 바꿔 민의가 정당 보조금에도 반영될 수 있는 방안도 이야기될 예정입니다. 한계도 있습니다. 광주 정개특위의 논의는 민주당 광주시당 상무위원회의 의결과 민주당 중앙당 건의 뒤 국회 정개특위 논의 대상 포함 여부가 결정되는 만큼 최종 채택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국적인 정치개혁 논의 속에 호남의 민심과 의견이 반영된 개혁안이 마련돼 중앙정치권에 전달된다는 점에서 어느 때보다 의미가 큽니다.
전 세계 섬을 가진 나라들이 한자리에 모여 섬의 매력과 가치에 대해 논의하는 국제 행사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여수에서 열립니다. 섬이 전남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혜의 해양 절경을 간직한 여수의 섬 금오도. 비렁길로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면서 해마다 이십만 명이 넘는 탐방객들이 금오도를 찾고 있습니다. 다도해의 보석 같은 섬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기 위한 세계 섬박람회가 여수에서 열립니다.
현재까지 섬은 영토의 개념으로 인식되었으나 앞으로의 섬은 힐링의 섬, 해양 치유의 섬, 관광의 섬으로 발전.
세계 섬박람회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 한 달 동안 돌산과 금오도 계도에서 섬, 바다와 미래를 잇다를 주제로 개최됩니다. 세계 최초로 섬을 가진 나라들이 모여 섬의 역사와 문화를 공유하는 축제로 진행됩니다. 삼십 개국에서 관람객 이백만 명이 찾아 사천억 원이 넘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올해를 성공 개최를 위한 원년으로 삼고 본격적인 인프라 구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하반기에는 섬박람회 전담기구인 재단법인 섬박람회 조직위원회가 공식적으로 출범되고, 이에 앞서 우리시 차원에서는 범시민준비위원회를 구성해서 행사 준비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여수와 고흥을 잇는 바다 위 열한 개 다리 개통에 맞춰 열릴 예정인 세계 섬박람회. 전남이 지중해와 같은 국제적인 해양 관광도시로 거듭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한 가족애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명절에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건강 개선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 켄트대 등 세 개 대학 연구팀의 연구 결과 가족과의 강한 유대감이 건강 개선 행동 참여도와 깊은 관련이 있어 손 씻기나 마스크 착용 등을 신경 쓰는 비중이 더 컸습니다. 이처럼 강한 유대감을 가질수록 심리적 웰빙 수준도 높아지고 불안, 우울증도 줄어든다고 하니까요. 설 연휴에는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